국민들이 이제 가장 불안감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쌓여져 있는 플라스틱의 문제도 되지만, 우리 피부에 직접 와닿을 수 있는 미세 플라스틱이 환경에 오염이 되고 그것 때문에 인체에 다시 문제를 일으키는 그러한 문제가 상당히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원래 제목은 식물의 오감을 찾아서라는 제목입니다. 근데 중간에 제가 보니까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한 일주일 전에 바꿨습니다. 바꿔서 혹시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나 유튜브에 제 이름을 치시면 똑같은 강연이 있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원래 하는 일들은 그렇습니다. 식물에 이제 오감이 있다는 가정하에 이제 어떤 오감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를 합니다. 하나하나. 뭐 예를 들어서 뭐 냄새에 대해서 하고, 뭐 최근에 제가 관심 있는 거는 식물이 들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듣는다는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헤르츠라는 파장과 데시벨이라는 그 강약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우리가 저 가청이 있는데 식물한테 소리를 들려주고 나면 어떤 변화들이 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소리를 들려준 쪽으로 뿌리가 이렇게 자랍니다. 왜? 이게 이제 식물이 되게 영리한 게 땅 속에 물이 흐르지 않습니까? 그 물 속으로 뿌리가 이렇게 자란답니다. 소리를 듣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토마토 같은데 이제 소리를 들려주면 천천히 익습니다. 빨리 익는 게. 뭐, 이 왜 그런지 뭐 이런 것들하고, 뭐 저희가 뭐 후각, 뭐 시각 이렇게 다 하는데, 유튜브 또 보십시오. <laughs> 오늘 내용은 곤충 분해, 플라스틱 분해 곤충에 관련된 내용인데, 제가 사실 있는 것은 제가 원래 지금 일하는 곳은 감염병 연구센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감염병 뭐 메르스니 슈퍼박테리아 연구를 많이 이제 들으셨을 텐데, 지금 하는 연구는 슈퍼박테리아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패혈증으로 돌아가시든지 뭐 저희가 세브란스 병원과 뭐 연관 같은 거 많이 합니다. 근데 감염병 연구센터에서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곤충을 한다? 말도 안 맞죠?
사실 이제 제가 원래 했던 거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식물의 그 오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이 식물이 냄새를 맡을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를 제가 했었는데, 여기에 박테리아가 있고 여기에 식물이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막을 있어가지고 이 세균의 어떤 물질이 식물 쪽으로 못 갑니다. 근데 뚜껑을 덮고 이제 많이 자라보면 아무것도 안 자란 데는 식물이 이 정도 자라는데 세균을 키워놓은 데는 되게 잘 자라는 겁니다. 왜? 이 세균의 냄새를 식물이 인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잘 자라는 걸 저희가 찾아가지고 연구를 했었습니다. 똑같은 걸 뭐 이 세균 대신에 병원성 세균을 다른 이제 대장균을 이렇게 해보니까 대장균도 이제 옆에 있는 옆에 있는 세균의 냄새를 맡아가지고 자기의 이제 뭐 이렇게 변화를 막 겪는 걸 저희가 관찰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하는 거는 그러니까 슈퍼박테리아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뭐 새로운 항생제 개발을 하다가 저희가 찾은 게 되게 예쁜 벌레를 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벌레가 한번 기억해 보실 만한데 꿀벌 부채 명나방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1cm에서 1.5cm, 2cm 정도 됩니다. 이걸 왜 연구를 하냐면, 그러니까 병원균이 37도씨에서 자랍니다. 근데 벌레 중에 37도씨에 자라는 벌레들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체하고 아주 비슷하기 때문에 동물 모델로 사용합니다. 가격도 되게 쌉니다. 원래는 파충류의 먹이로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그 클릭으로 배달하시면 아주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원래 벌집을 먹는 곤충입니다. 벌집이 왁스라는 물질로 되어 있는데 이놈이 한번 이렇게 딱 생기면은 그 벌집은 완전히 이제 폐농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되게 재미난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집을 먹으니까 벌들이 이놈을 쏘겠죠. 벌에 쏘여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혹시 아프지?
여기 막 살짝 살짝 누르면.
붓고 막 그래요. 근데 이놈은 아무리 쏘여도 괜찮습니다. 자연 상태에서 자기들이 먹고 살려고 벌에 대해서 저항력을 가진 모양입니다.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 벌레를 보고 제일 먼저 생각했던 거는 자연 상태에서 대부분의 곤충은 식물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놈은 식물을 전혀 먹지 않고 왁스라는 아주 특별한 먹이를 평생 동안 먹는 겁니다. 수억 년 동안 이것만 먹고 살았던 거죠. 지구상에 이렇게 특이한 곤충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야, 이게 유전체 지도를 한번 그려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회사에다 의뢰를 했습니다. 유전체 지도 그리는데 얼마 정도 들까요? 돈을 얼마 정도 지불할 거고요?
얼마? 에? 아, 100억? <laughs> 아, 많이 부르시는구나. 한 2년 동안 5억을 썼습니다. 5억. 그러니까 조그마한 벌레 DNA 지도를 밝히는데 5억을 쓰는데, 저희가 5억을 탁 내고 받은 게 뭐냐면 USB 하나 딱 받았습니다. USB. 아, 여기 DNA 정보 있어요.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컴퓨터 켜가지고 봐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는 이상한 걸 5억에 저희가 산 겁니다. 제가 속았다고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해보니까 자기들 말로는 너무 잘 됐답니다. 오늘 사실 잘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이런 곤충 유전 지도는 없었다. 이것이 모르십니까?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영화 안 보셨구나.
이것도 곤충일까?
그렇지. 근데 유전자 지도를 <laughs> 밝혀놔서 저희가 되게 실망했던 것 중에 하나가 5억을 들여가지고 유전자 지도를 밝혔는데 우리보다 한 달 먼저 이 논문에서 발표를 한 겁니다. 5억이 날아간 거죠. 아, 이거 이런 거 정말 되게 기분 나쁩니다. 그러니까 5억이 그냥 한순간에 날아간 겁니다. 그렇다고 이제 나라에서 야, 뭐 날아갔는데 괜찮아 이렇게 말할 리는 없죠. 그래서 다시 이제 우리가 연구를 시작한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이 벌레가 봉지에 배달이 옵니다, 저희한테. 그 다음에 스티로폴에 박스에 담겨집니다. 근데 항상 그 다음날 아침에 보면 탈출해가 있는 거예요. 이상하지? 왜 탈출했지? 매번 매번. 그래서 이제 어느 날 보니까 밤새 카메라를 두고 촬영을 해보니까 이놈이 계속 탈출하는 겁니다. 스티로폴도 탈출하죠. 심지어 냉장고에 놨는데 냉장고 고무 패킹 있죠. 그걸 뚫고 탈출하는 겁니다. 야, 이거 되게 재밌네, 이 친구. 그래서 이제 이게 한번 본 거죠. 어떤 연구가 되어 있는지. 근데 이 사람들이 우리가 했던 2년 전에 옥스포드 대학에서 벌써 이제 이걸 연구를 했던 겁니다. 이 연구의 이제 주제는 뭐냐면, 이 벌레가 한 1cm, 1.5cm 되는데 장을 이렇게 보면서 이 벌레가 플라스틱을 분해하는구나 라는 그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이 결과에서 이 사람들은 이 장에 있는 미생물이 플라스틱을 분해한다라고 이제 결론을 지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더 재미가 없죠. 아, 이거 또 재미난 주제를 했는데 이 사람들 또 벌써 다 했어. 이게 이제 또 실망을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당연한 것부터 한번 의심을 해보는 겁니다. 진짜 미생물일까? 미생물이라고 했으니까. 모든 사람들은 당연한 걸 의심하지 않죠. 근데 과학자들은 늘 의심합니다. 아무리 맞다고 해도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 이 벌레한테 맛있는 칵테일을 줍니다. 이 칵테일 속에는 5가지의 항생제를 집어넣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장을 청소를 하는 거야. 깨끗하게 미생물 다 죽여버립니다. 죽이고 나서 보니까 아, 깨끗하게 아주 아무것도 없습니다.
죽이고 나서 다시 왁스를 먹여봤습니다. 먹여보니까 신기하게 항생제를 먹인 거나 먹이지 않는 거나 벌집의 구성 요소인 왁스가 분해되는 건 똑같더라는 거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 미생물 아무 효과도 없다는 거죠. 미생물 역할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희는 이제 야, 이거 뭔가 있겠다. 이제부터 다시 실험을 한 거죠. 근데 이거는 왁스잖아요. 왁스가 사람들이 뭔지 모르죠, 사실은. 그래서 뭘 했냐면 왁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너무 짜증나서 좀 영어 많고 기분 나쁘죠. 쉽게 말하면 긴 줄같이 생겼습니다, 왁스가. 근데 뱃속을 통과하면서 짧게 잘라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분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위가
그렇죠. 그 다음에 플라스틱을 먹여봤습니다. 플라스틱 먹여보니까 플라스틱도 분해합니다. 이 항생제를 넣어도 플라스틱을 뱃속에 지나면서 이놈들이 다 분해하는 겁니다.
강철됐어.
오, 신기하구나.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죠. 이걸 자르는 가위가 이 장 속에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현미경을 이렇게 보고 가위 모양을 이렇게 찾으면 되죠. 그죠? 현미경을 보고 가위를 찾으면 된대. 근데 못 찾겠습니다. 가위가 너무 작아가지고. 근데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게, 자른다는 것은 이제 물리적으로 자르는 게 있고 화학적으로 자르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인들 잘 모르십니다. 물리적으로 자른다는 거는 이런 겁니다. 포도가 있으면 포도 덩치에서 포도 알을 하나씩 떼는 겁니다. 하나 떼더라도 포도는 포도죠. 근데 포도를 포도주로 만들면 맛이 다르죠. 그죠? 취합니다. 그죠? 왜 취하죠? 화학적 변화를 거친 거죠. 예? 이게 이제 물리적 변화하고 화학적 변화인 겁니다. 물리적 변화는 그냥 쪼개지는 거고, 아무리 쪼개지더라도 그 속에 있는 화학적 성분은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플라스틱의 구조가 이렇게 생겼는데 효소라는 이 가위가 이걸 쪼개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사실은 물리적인 이런 가위가 아니고 화학적인 이 효소를 찾아야 되는 거죠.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질문했던 것 중에 하나는 곤충이 플라스틱을 먹이로 생각할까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구상에 플라스틱 나온 지 뭐 100년도 안 됐는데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이걸 먹고 이놈이 이게 먹이로 계속 먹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가장 간단한 건 이겁니다. 플라스틱을 먹여보고, 아, 이놈들이 좀 까다로운데 이 꿀벌 부채 명나방이니까 항상 꿀하고 꽃가루를 같이 넣어줘야 됩니다. 이게 안 넣어주면 잘 안 먹습니다. 이거. 그래서 <laughs> 이걸 넣어줘가지고 몸무게를 답니다. 몸무게를. 몸무게 달면은 우리가 먹이를, 그러니까 어떤 대상을 먹이로 생각한다고 하면 소화를 시켜가지고 몸무게 살이 찌겠죠. 그렇죠? 우리가 플라스틱을 아무리 먹어보십시오. 살이 찌는지. 안 찌죠. 근데 이놈은 살이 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을 해보니까 플라스틱만 먹이면 살이 안 찝니다. 그런데 플라스틱에 이 조그만한 꿀하고 꽃가루만 넣어주면 살이 급격하게 찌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밥으로 플라스틱하고 반찬으로 꿀하고 꿀벌 조금만 넣어주면 이 살 찌는 뭐라면 먹이로 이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전혀 처음 보는 것도 이제 맛있게 먹는 거죠, 얘가.
밥하고 그러면 좋아요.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그 가위를, 효소 가위를 저희가 찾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정말 힘든 것 중에 하나 이런 겁니다. 이게 왁스의 구조입니다. 보기만 해도 짜증나실 텐데 이게 플라스틱의 구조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아주 큰 차이가 하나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뾰족하고 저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된 구조가 여기 있고 여기는 전혀 없습니다. 플라스틱이 물에 안 젖죠. 왜 안 젖냐면 이 구조에 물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이 안 젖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벌레는 뱃속에서 이걸 어떻게든지 쪼가리를 내더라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쪼가리를 냅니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쪼가리를 냅니다. 그래서 아, 이걸 찾으면 되겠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이 플라스틱을 직접 먹여가지고 장 속에서 통과하는 플라스틱에 쪼개진 거, 그러니까 화학적으로 쪼개진 걸 조사를 해봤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되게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 이렇습니다. 이게 플라스틱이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드렸죠. 플라스틱을 쪼개가지고 장에 있는 걸 저희가 분석을 딱 해보니까 왁스에서 쪼개진 거하고 이런 거, 이런 거하고 이런 놈들이 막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구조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상당히 어려운 화학을 여러분들이 알고 지금 하고 계시는 건데 뭐냐면 여기 이거하고 이 구조에서 가장 큰 차이를 보시면 산소가 붙어, 이 O가 산소라는 걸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이 O가 산소입니다. <laughs> 산소가 붙어 있습니다.
그럼 뱃속에 산소를 집어넣어요.
맞습니다. 똑똑한데. 여기에 뱃속에서 산소를 붙여주는 효소가 곤충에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계속 이걸 자르려고 계속 노력하는데 그거는 헛수고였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 산소를 붙여주는 효소만 있으면 그 다음에 자르는 거는 뭐든 자를 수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산소를 붙이는 효소가 사실은 플라스틱 분해의 가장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제가 올해 2월달에 책을 하나 냈는데, 나중에 저하고 게임을 하셔가지고 이기신 분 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인을 한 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세균 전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세균은 아무 필요 없어 라는 게 제 연구의 주제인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왜냐하면 장 속에 세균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깁니다. 알이 애벌레 라바가 되고, 라바에서 번데기가 되고, 번데기에서 성충이 됩니다. 이 벌레가. 그런데 이 각 단계의 미생물을 저희가 분석을 다 해봤습니다. 미생물 종류를. 요즘 이제 워낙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DNA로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다 있습니다. 해보니까 되게 신기한 현상 중에 하나가, 어린 애벌레는 동그란 세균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여기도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근데 번데기 때는 파란색 네모짜리 곤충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놈들이 조금씩 많아집니다. 근데 신기한 게 왜 번데기 때는 동그라미 세균이 하나도 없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 뭐 닭하고 달걀 이야기인데, 미생물이 변태를 시키는 게 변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뀐 걸까? 안 그러면 이 세균 때문에 바뀐 걸까? 이게 이제 되게 궁금한 거죠. 뭘 것 같습니까? 어? <laughs> 저희가 어떤 실험했냐면 그 다음에 이런 걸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장에 있는 미생물을 싹 죽일 수 있죠. 그래서 어떤 걸 했냐면은 동그라미 미생물을 완전히 죽이는 항생제를 저희가 처리를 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게 이제 동그라미인데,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게 번데기가 전체 우리가 뭐 한 100마리를 하면 100마리 중에서 번데기가 몇 퍼센트가 됐는지를 이제 확인하는 겁니다. 보시면 항생제를 딱 넣으니까 78%가 번데기가 됩니다. 4일째.
72번.
아, 72% 죄송합니다. 제가 바빠가지고 끝난다 해가지고. <laughs> 일반적일 때는 13%. 무슨 말이냐면 동그라미 세균을 딱 죽이니까 번데기가 빨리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동그라미 세균은 번데기가 되는 걸 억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늙어가는 걸 이렇게 못 늙어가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다시 동그라미 세균을 넣으니까 41%로 이제 줄어듭니다. 이게 말이 되는 거죠. 13%만 번데기가 되다가 죽이니까 72% 되는데 다시 이 세균을 넣어주니까 41%로 이제 또 빨리 이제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화를 늦추는 거죠.
이게 변태를 갖다 천천히 하는 겁니다. 이 애들이 이제 존재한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이야기하지만은 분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리적 분해와 화학적 분해. 플라스틱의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물리적 분해죠. 플라스틱이 작은 조각으로 되어가지고 미세 플라스틱이 돼서 우리 몸속으로 흡수돼가지고 몸에 안 좋다. 이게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죠. 저희가 한 거는 화학적 분해입니다. 화학적 분해는 플라스틱이 분해되면 결국은 기체 속으로 다 날아갑니다. 아무 무해한 물질로 돼가지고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분해를 할 수 있는 효소를 저희가 발견하는 게 저희가 목표입니다. 저희가 이제 했으면 좋겠는 게 우리 이제 정수기 같은데 필터 같은 걸 달아가지고 이런 효소를 가득 채워놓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이게 물을 마시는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뭐 미세 플라스틱 가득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제 하면 저희가 딱 넣어가지고 깨끗하게 만들어가지고 물을 뺏겠다. 뭐 이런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